Yo, what's up? 제 친구들의 제이슨쌤이야. 자, 오늘은 사이드 스텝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해줄 거야. 뭐 숭실대 준비하는 친구들 굉장히 잘 들어야 되겠지. 자, 사이드는 너희들이 허벅지 안쪽 골반에 힘을 주는 것과 이 가운데 따닥이 굉장히 중요해. 이 타이밍, 따당 땅 따당 땅 따당 땅, 요게 굉장히 중요한데 다리가 질질 끌리지 않으면서 요 가운데 있는 따당을 어떻게 해야지 잘 할 수 있는지, 그리고 사이드 스텝을 어떻게 그렇게 리드미컬하고 타이밍 좋게 너희들이 움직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지금 얘기를 할 테니까 사이드 있는 친구들 무작정 꽃갈 잡고 사이드만 한다고 느는 게 아니야. 너희들이 과학적인 이론을 제대로 이해를 하고 어떤 스텝으로 밟아야 되는지 지금부터 선생님이 얘기를 해줄 테니까 우리 잘 듣고 잘 배워보자. 자, 오늘은 사이드 스텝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야. 숭실대학교 준비하는 친구들 아주 애 많이 쓰고 있을 거야. 자, 사이드에서 얘기를 할 거 첫 번째, 힘을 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. 어디냐면 잘 봐. 허벅지 안쪽, 골반, 그리고 상복근. 즉 허벅지 안쪽에서 상복근 그 가운데에 있는 근육들은 힘을 강하게 줘야 돼. 그래야지만 너희들 축이 무너지지 않고 안정적인 자세에서 다리를 왔다 갔다 빠르게 이루어갈 수 있어. 그래서 허벅지 안쪽, 골반, 상복근, 기립근에 힘을 주면서 사이드 스텝을 해야 된다는 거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고, 자, 사이드 스텝을 빠르고 많이 하기 위해서는 가운데 따닥이 굉장히 중요해. 가운데 따닥이 빨라야만 너희들이 사이드 스텝을 빠르게 그리고 안정적으로 가지고 갈 수 있다. 가운데 이 따닥, 가운데 따닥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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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따닥이 굉장히 중요하다. 사이드 스텝은 뭐다? 따닥이다. 알겠어? 그래서 그 가운데 있는 따닥을 굉장히 빨리 해야 된다는 거. 그리고 연습할 때 꽃갈을 잡거나 선생님처럼 봉을 잡고 연습하는 친구들이 많을 텐데 이때 다리가 끌리면 안 돼. 그러니까 따닥땅 따닥땅 발을 누르고 다시 가운데로 돌아올 때 발이 끌리지 않고 따닥 바로 다리가 떼짐과 동시에 계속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, 계속 진행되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. 다리가 끌리게 되면 파울이 될 수도 있을 뿐만 아니라 빨리 다리를 옮길 수가 없어. 그래서 연습할 때 가운데 따닥을 빨리 하고, 그리고 허벅지 안쪽, 골반, 기립근, 상복근에 힘을 주면서 끌리지 않게끔 연습을 해줘야 된다. 알겠어? 이 방법대로 연습을 한다면 너희들이 금방 늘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한 친구들은 쉽게 가지고 갈 수 있으니까 사이드 스텝 오늘부터 이 따닥 빨리 가져가는 연습 꼭 진행하자.